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포토샵이라는 내용을 아, 시작하게 되면 다음처럼 그 내용이 구성되게 됩니다. 지금 파일 하나 오픈해 놓았는데 사실 이렇게 뜨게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포토샵을 딱 오픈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일단 이러한 배경이 나타나게 되고 이렇게 툴 박스가 나타납니다. 이게 툴 대화 상자, 도구 박스가 나타나게 되고 이거를 도구 상자라고 합니다. 도구 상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레이어 팔레트, 채널 팔레트, 패스 팔레트, 이런 팔레트들이 나타나게 돼요. 이런 내용들을 팔레트, 팔레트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상단에 이렇게 파일부터 help까지 메뉴가 나타나게 되겠죠. 이런 내용을 메뉴라고 하겠죠. 메뉴. 일단 우리가 포토샵을 처음 익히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이런 도구 상자와 메뉴와 팔레트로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다. 이거를 제일 처음에 일단은 파악을 해두고, 그 포토샵을 익히는 기본적인 순서라고 한다면 일단 이 도구 상자에 대한 내용을 먼저 파악을 합니다. 도구 상자 내용을 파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레이어 팔레트와 함께 내용을 병행하면서 진행을 하게 돼요. 그런 후에 어떠한 이런 상단에 있는 메뉴의 기능적인 내용들을 토대로 진행해 나가게 되는 거죠. 어쨌든 가장 먼저 이 도구 상자라고 하는 내용을 익혀주게 되는 거죠. 근데 도구 상자를 익히기 이전에 포토샵을 처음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포토샵의 어떤 기능, 어떠한 것을 할 수가 있고 포토샵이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일단 그러한 내용 먼저, 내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포토샵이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서는 자, 이렇게 다음처럼 사진 편집, 자, 사진 편집을 할 수가 있다. 사진 편집이라고 하는 것은 이 내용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하단에 있는 내용을, 아니, 상단에 있는 이미지를 이렇게 편집을 한 거예요. 그죠? 사진은 편집, 보통 연예인 사진이라든가 어떤 그 프로필 사진을 편집할 때 많이 사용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사진 합성이라고 한 내용은 지금 보게 되면 이 내용이 사진 합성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지금 왼쪽에 있는 동상을 들고 있는 사진과 농구공이 있는데 두 개를 합쳐가지고 손에 농구공이 있는 내용을 만들어 놓았죠. 이러한 내용을 사진 합성이라 할 수가 있겠고, 각종 포스터, 우리 흔히 보는 영화 포스터 같은 거 있죠. 영화 포스터라든가 어떤 각종 어떤 전시회 포스터, 이런 내용들을 제작할 수가 있고, 각종 광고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밑에 있는 홈페이지와 로고라고 하는 부분은 이렇게 보게 되면요, 지금 여기 있는 이 내용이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 이 내용을 포토샵에 의해서 만들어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로고, 이런 어떤 캐릭터들이 있죠. 사진 이미지들, 이런 내용들은 또 뭐 이 포토샵으로 그려내, 그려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일러스트레이터로도 그릴 수가 있겠지만, 그래서 홈페이지를 만들 수가 있고, 여기서 말, 제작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이미지, 그 다음에 홈페이지용 어떤 버튼, 이런 것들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고, 어떤 회사의 로고, 또 씨아이 등등을 만들 수가 있는 대표적인 그런 비트맵 방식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진 편집이라든가 사진 합성이라든가 어떤 포스터 광고 이미지 제작이라든가 홈페이지에 따르는 내용들을 만든다든가 어떤 회사의 로고라든가 어떤 캐릭터 이런 거를 만들고 이런 내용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아주 활용 범위가 높은 내용이 포토샵이 되겠습니다. 일단 기능적인 부분은 이런 걸 다룰 수가 있고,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우리가 포토샵을 다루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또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그런 말들이 있어요. 이렇게 해상도란 말이 있습니다. 해상도. 자, 해상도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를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자, 해상도란 말이 있고, 이거 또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디피아이라고도 합니다. 디피아이라고도 합니다. 디피아이라고 하는 것은 dot per inch, 인치가 돼요. 자, 해상도, 디피아이 같은 말인데 어떤 용어가 있냐. 자, 예를 들어서요. 지금 이 오른쪽에 있는 사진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확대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확대를 했습니다. 어떤 내용이에요? 지금 이쪽에 있는 내용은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확대한 것이고, 오른쪽에 있는 내용은 일반 사진을 확대한 것이에요. 그럼 이렇게 박스가 보이죠? 이런 조그만 사각형이 보입니다. 이 사각형을 일, 사각형을 말하기를 픽셀이라고 그래요. 피 아이 엑스 이 엘, 최소의 단위예요. 그림을 이루고 있는, 이미지를 이루고 있는 최소의 단위가 픽셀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해상도의 의미는 무슨 말이냐 라고 한다면, 자, 이 그림을요, 일 인치 일 인치 그림을 일 인치 일 인치 일 인치 일 인치를 딱 끊어요. 일 인치, 일, 인, 일 인치. 자, 일 인치가 몇 센치죠?
일 인치는 이 점 오사 센티미터입니다. 센티미터. 얘도 이 점 오사 센티미터. 이렇게 이 안에 몇 개의 픽셀로 그림을 그리냐, 이게 바로 해상도예요. 해상도. 자, 예를 들어서 같은 말에 삼백 디피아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일 인치, 일 인치 안에 삼백 개의 점으로 그림을 그린다는 소리예요. 만약에 이백 디피아이다. 그러면 일 인치, 일 인치 안에 이백 개의 요 픽셀, 조그만 박스예요. 이걸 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자, 그러면 이 숫자가 높은 것이 더 좋은 해상도일까요? 낮은 것이 더 좋은 해상도일까요? 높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높은 것을 고해상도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해상도에 따르는 의미와 그 다음에 그 픽셀에 대한 의미는 어떤 내용인지 알 수가 있겠죠? 일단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일반적인 개론이니까 편한 마음으로 보면 될 수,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해상도의 의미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림이 있지만은 홈페이지용 이미지를 만들 때, 홈페이지용 이미지를 만들 때 또 이것을 프린터로 출력을 할 때에 따라서 해상도 설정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떠한 경우는 칠십이 디피아이로 그림을 만드는 경우가 있고, 어떠한 경우는 이백 디피아이로 그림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것은 삼백 또 그 이상의 해상도로 그림을 만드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요? 해상도라고 하는 디피아이에 대한 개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포토샵이라는 내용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이 포토샵을 통해서 어떠한 내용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어떤 사진을 이렇게 편집할 수도 있죠. 자, 그러면 그리는 것은, 이렇게 드로잉하는 것은 이렇게 왼쪽에 있는 도구 상자 중에서 연필이라든가 붓이라든가 지우개를 통해서 그려낼 수가 있고, 또 어떠한 펜을 통해서 그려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편집하는 내용들은 이 도구 상자 안에서 각종 어떤 다른 도구 툴, 도구 툴을 이용해서 편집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새롭게 그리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그림을, 그러니까 이미지를 포토샵으로 불러와야 되겠죠. 그럼 포토, 포토샵으로 불러오는 과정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게 어떤 장비들이 있겠죠. 사진을 일단은 찍어서 불러와야 되니까. 그러면 디지털 카메라가 있겠죠. 요즘에 디지털 카메라. 또 뭐가 있을까요?
핸드폰? 요즘 핸드폰 많이, 핸드폰 많이, 핸드폰도 많이 카메라 기능이 되더라고요. 핸드폰 뭐 카메라, 그 다음에 스캐너라는 게 있어요. 스캐너. 이렇게 뭐 디지털 카메라와 핸드폰 카메라를 알 것이고, 디지털 카메라라고 하는 것은 복사기와 같은 기능인데, 예를 들어서 인화된 사진을 스캔에 집어넣고 어떤 프로그램 작동하면은 그 입력된 사진, 집어넣은 사진이 이렇게 오픈이 되고 그것을 포토샵에서 불러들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어쨌든 사진을 불러들여서 편집할 수가 있는 내용이 되겠어요. 자, 그럼 또 우리가 여기서 또 어떠한 것을 짚고 넘어가야 되냐면 이러한 것이 있습니다. 포토샵이라고 하는 내용에서 어떤 사진을 합성하거나 아니 편집하거나 합성하거나 어떤 이미지를 만들거나 했어요. 그럼 이것이 인터넷 용도로 사용을 하냐, 즉 이거 인터넷 용도라는 것은 홈페이지용이겠죠. 인터넷 용도냐, 인터넷 용도냐, 아니면은 출력 용도냐, 프린터나 대형 아니면 다량으로 출력을 할 것이냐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 요것에 나타나는 용어가 어떤, 아니, 어떤 내용을 볼 수가 있냐면 빛의 내용이 있습니다. 빛. 자, 우리가 포토샵은 그림을 그리고자 할 때 이 빛으로 그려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빛은 무슨, 자, 빛의 삼원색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Red, green, blue. 이게 빛의 삼원색이에요. 더하면 무슨 색이 나올까요? Red, green, blue. 흰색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물감. 물감의 삼원색이 또 있어요. 자, 물감의 삼원색은 뭐냐면 하늘색, C, M, 분홍색, Y, 노란색이에요. 더하면 흰색이, 검정색이 돼요. 자, 여기서 정리하는 건 뭐냐면, 자, 인터넷 용어로 만들 이미지라면 알지비 모드로 작업하는 것이 좋고, 출력 용도로 작업하는 거라면 이렇게 물감의 혼합인 씨엠와이케이로 작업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것은 나중에 자세하게 나오니까 여기서 뭐 이렇게 내용이 어렵다고 해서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대표적으로 말할 것은 빛의 혼합은 섞, 삼원색을 섞으면 무슨 색이 나온다고요? 흰색, 흰색. 그러니까 빛은 더할수록 밝아져요. 그죠? 빛은 더할, 빛이 많으면 더 밝아지잖아요. 우리가 이걸 가산혼합이라고 하고, 물감은 더할수록 어두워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감산혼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감산, 물감은.
그죠? 그래서 빛은 섞을수록 밝아지는 가산혼합, 물감은 섞을수록 어두워지는 감산혼합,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인터넷 용도로 어떠한 포토샵 작업을 한다면 가산혼합인 알지비라는 모드로서 작업을 하고, 인터넷, 그러니까 출력용으로 어떤 내미, 포토샵 작업을 한다면 이것은 물감의 혼합인 씨엠와이 모드로 작업을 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요. 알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포토샵을 오픈을 했을 때 아무것도 실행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본적인 구성은 도구상자, 메뉴, 팔레트 툴이 나오고 어떤 이미지를 오픈했으면 이런 내용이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포토샵이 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사진 합성, 편집, 편집, 사진 합성, 어떤 캐릭터 제작, 홈페이지 제작, 또는 홈페이지 들어가는 어떤 내용 제작, 각종 포스터 이런 것들을 전부 제작을 할 수가 있다는 것. 그럼 그 제작하기 위해서는 해상도라는 개념을 알아두라는 것. 해상도라고 하는 것은, 해상도는 디피아이로서 디피아이 일 인치 안에 들어가는 점의 수, 그 점을 뭐라고 한다고요? 그렇죠. 점을 픽셀이라 한다. 그럼 픽셀의 모양은 어떤 모양이에요? 그렇죠. 정사각형 모양이라는 거죠. 어쨌든 압축을 해서 포토샵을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이 정도에, 이 정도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만 알고, 알고 있으면 차츰적으로 반복되는 내용이 있고 다른 기능적인 내용을 접하면서 더 추가적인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